살이 많이 쪄있죠. 저 오늘부터 안녕하세요. 7월 마지막 주 일요일입니다. 살이 많이 쪄있죠. 저 오늘부터 바디프로필 준비 예정입니다. 한 10kg 정도 빼는 게 목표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10kg 정도 합니다. 80kg. 인바디입니다. 78kg 이렇게 되고 체지방량이 지금 10.4, 체지방률 13.3이고 다이어트 8일차입니다. 수요일날 바디 체크입니다. 네, 어깨, 복근. 다이어트 4주차 몸 상태입니다. 어깨가 살짝살짝 라인이 보이고 있고 복근 라인입니다. 파이팅 해볼게요. 네, 이건 제 인바디입니다. 드디어 내장지방 레벨이 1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체지방 양이 6.4, 체지방률이 8.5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75kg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월요일 바디 체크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일요일 바디 체크입니다. 복근, 어깨 라인, 등이 네, 하부가 갈리죠. 시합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제 탄수 많이 먹어서 오늘부터 또 열심히 운동해볼 예정입니다. 네, 시합 4일 전 몸 상태입니다. 이렇게 먹고 몸무게 69.75.